안녕하세요. 노란여우의 노란여우입니다. Yellow fox. 네. 자, 오늘은 시크님이 추천해주실 건데 검은색과 회색이 섞여져 있는 캐릭터를 꾸며달라 했는데 저는 제가 이미 이렇게 꾸민 것도 있지만 시크님에서 해주신 것도 해버릴 건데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아무래도 그거예요. 제가 이렇게 저장 공간이 없어 보니까 자꾸 그때 톰 골드런처럼 막 꺼지거든요, 그게. 그래서 갑자기 녹화가 꺼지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 제가 그 부분만 편집하고 그 다음에 완성한 부분 제가 커뮤니티에 올릴 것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최대한 빨리. 그리고 이번에 또 제가 한번 얘기해 드릴 거 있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아무리 봐도 계속 제가 여자로만 꾸미니까 기분이 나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그냥 다음에는 그 뒤에다가 남자로 할지 여자로 할지도 좀 정해주세요. 그냥 오늘은 그냥 여자로 하겠습니다. 아닌가? 남자로 할까? 아, 제가 남자를 잘 못 꾸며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잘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일단 여자로 꾸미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이름을 정해야 되겠죠? 자, 아무 저장 공간이 없이 딱 됐습니다. 자, 다음에 어떤 캐릭터를 할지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노랑이들 모두 안녕!